아, 아이가 면접에 자신이 없어 해서 면접 전형을 배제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근데 그거는 저는 전략적으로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제가 작년에 이제 컨설팅했던 친구 중에 교과 성적도 나쁘지 않고 비교과 활동도 어떻게 진행을 잘 해온 친구가 있었어요. 여학생이었는데 면접을 되게 못하는 친구였어요. 정말 어떻게 그렇게 하면 면접을 못할 수가 있지라고 생각할 정도로 사람들이랑 소통하는 데 있어서 되게 좀 힘들었던 친구가 있었는데 결국엔 대학을 갔어요. 근데 그 친구는 대학을 갔는데 그 친구 이제 안 되더라고요. 이 면접을 봐주고 진행하는데 결국에 대학에 가서는 면접을 자기가 준비한 만큼 하나도 못한 케이스가 있어가지고, 내가 만약에 면접에 정말 자신 있다라고 하면 면접 전형이 있는 쪽으로 가는 게 전략입니다. 근데 자신 없다라고 하면 면접을 좀 배제시키고 진행을 해줘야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가고 싶은 학교가 면접이 있다라고 하면 준비해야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주시고, 면접은 모의 면접을 진짜 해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거는 정말 컨설턴트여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모의 면접을 한 사람이랑 모의 면접을 하지 않은 학생이랑은 진짜 면접에서 질문의 그런 임기응변 그런 부분들이 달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생각해 주시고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면접 자신 없으면 과감하게 배제시키는 것도 저는 추천드려요. 우리가 가야 할 대학은 그곳 하나만 있지 않습니다.